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 보건교육 국가고시 문제 네 문제 중에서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게 바로 이것입니다. 실시 절차. 제가 교육을 할 때 어떤 순서로 교육을 하냐 이거예요. 도입, 전개, 결론으로 갑니다. 도입부는요, 여러분의 학습 동기를 높여주기 위해서 제가 일단 썸네일에다가 제 얼굴 막 예쁜 거 올리고요. 막 왕관까지 써요, 심지어. 왜? 여러분들이 그 학습 동기를 높여주기 위해서 클릭하고 공부해야 되니까. 아무리 제가 좋은 영상을 만들어놔도 여러분이 듣지 않으면 무용지물이죠. 안 그래요? 주의를 집중하기 위해서 제가 그렇게 과감하게 사진을 올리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도입부예요. 전개, 본론. 전개는요, 집중적으로 교육 내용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본격적인 교육이 이루어진다. 실질적인 교육 활동이 이루어진다. 이게 바로 전개입니다. 결론은요, summary 해주고 내용을 요약해주는 마지막 단계, 교육의 주요 개념을 요약해준다. 이렇게 모든 교육이 가는 거예요. 도입부에는 학생의 니즈를 끌어올리고 주의를 집중시켜서 학습의 동기를 준 다음에 전개에서 본격적인 그 내용을 다 풀어요. 실질적인 교육의 그런 내용을 다 풀어요. 여러분이 공부할 모든 내용을. 마지막에 내용 요약해주고 주요 개념도 요약해주고 정리해주는 단계이다. 이게 모든 교육의 실시 절차입니다. 여기서 도입, 전개, 결론 같은 말이요. 본론은 뭘까요? 본론이 본격적으로 활동하는 거잖아요. 이게 바로 같은 말로 전개고요. 종결이 결론이에요. 도입, 전개, 결론, 도입, 전개, 결론, 도입, 본론, 종결, 도입, 본론, 종결. 아시겠죠? 문제 낼게 맞춰보세요. 보건교육 시 교육자와 대상자들 간의 관계를 형성하고 대상자의 학습 동기를 높여줘야 되는 단계는 도입 단계이다. 문제, 폐암 사진을 보여주고 여기서 딱 끝났죠? 흡연의 위험성과 금연의 긍정적인 면을 인식할 수 있게끔 하는 교육 단계는 폐암 사진 도입부다 이거죠. 문제, 보건교육 과정에서 실질적인 교육활동이 이루어지는 단계는 전개 본론이죠. 문제, 본격적인 교육활동이 이루어지는 단계는 전개 본론이죠. 문제, 교육의 주요 개념을 요약해주는 단계는 종결 결론이죠. 이렇게 문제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나 한 달 이내에 담배 끊겠어. 어떤 단계예요? 준비 단계죠? 보건교육의 평가 방법 세 가지가 있습니다. 국가고시 정말 자주 나오죠? 교육 전에 하는 평가냐, 교육 중간에 하는 평가냐, 교육 다 끝난 후에 하는 평가냐 이거예요. 전, 중, 후. 이게 포인트예요. 교육 전에 하는 평가, 진단평가입니다. 교육 중간에 하는 평가, 형성평가예요. 교육이 다 끝난 후에 하는 평가, 총괄평가죠. 전진이 중형차 탄다. 요거 한 줄 암기할게요.
신화의 전진 아시죠? 과거 가수였죠? 교육 전에 하는 평가, 전진, 진단평가가 되고요. 교육 중에 하는 평가, 중형차, 중형차, 중형, 형성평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교육 후 끝나고 하는 거는 총괄평가 이렇게 연결하시는데요. 진단평가는요, 학생 상대로요, 대상자의 특성을 미리 확인해서 그 사람에게 맞는 수업 전략을 마련하기 위해서 진단하는 평가예요. 이 학생이 내가 이 교육했을 때 흥미가 있을까? 잘 참여할까? 이해는 할까? 그럼 어떻게 수업을 만들어야 될까? 교육 전에 미리 테스트하는 게 진단평가예요. 막상 교육이 들어갔는데 이 학생이 지금 알아들었는지 이해 정도를 파악하고 내가 이렇게 교육하는 게 맞을까? 선생님이 학습 지도 방법에 대해서 한번 더 확인하고 못 알아들으면 교육 과정도 개선해보고 이런 것들이 형성평가입니다. 교육의 문제점을 파악해서 교육의 방법이나 내용을 개선하기 위해서 하는 평가입니다. 총괄평가는요, 교육이 다 끝났어요. 학업의 성취 수준을 달성했는지 확인하고 측정하기 위한 테스트인 거예요. 금연교육했으면 담배 끊었는지 확인해야겠죠. 이게 바로 총괄평가가 되겠네요. 교육 전, 교육 중, 교육 후, 전, 중, 후 이 세 글자를 기억하시고요. 진단평가, 형성평가, 총괄평가를 찍으세요. 전진이 중형차 탄다. 문제, 보건소에 비치된 팜플릿이죠. 소책자를 통하여 스스로 학습하는 보건교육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다수의 대상자에게 제공할 수 있어 경제적이다. 보건교육 후 학습 대상자가 성취 수준을 달성했는지 측정하기 위한 평가 유형은 보건교육 후라고 했어요. 후, 애프터. 교육이 끝난 후 총괄평가. 보건교육 도중, 중, 중, 중형차 형성평가죠. 학습자들의 이해 참여 정도. 진짜 제가 이렇게까지 오도방정 떨면서 하는 이유를 여러분 아셔야 돼요. 학습자들의 이해와 참여 정도를 파악하고 수업 능력, 태도, 학습 방법을 확인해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한다? 결국은 도중, 중, ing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또 보건교육 진행 중, 중형차 형성평가. 교육의 문제점을 파악해가지고 개선하는 거 형성평가다. 초등학생에게 심폐소생술을 교육한 후에 평가 점수가 80점 이상에게 모두 수료증을 발급했다. 모두 주는 것은요, 절대평가예요. 간호조무사 국가고시 절대평가죠. 상대평가는요, 제가 잘하면 내가 못하는 거예요. 이 내신이 상대평가 아닙니까? 국가고시가 지금 오지선다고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합격률이 8, 90% 나오는 거지 상대평가면은 합격률 뚝뚝 떨어집니다. 신뢰도가 뭐예요? 동일한 대상을 동일한 방법으로 반복 측정했는데 같은 결과가 나왔다면 이거는 신뢰할 만하다, 평가 방법 중에 신뢰도인 거예요. 보건교육의 개념 중요하죠? 여러분, 보건교육이 와닿지 않으면요, 그냥 교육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보건자 빼보세요. 지금 귀간조 간호조무사 교육이라고 생각해 보자고요. 가장 중요한 거 뭐죠? 여러분이 이해를 해야 되고요. 여러분이 자격증을 따야 되는 니즈가 있기 때문에 이 교육에 대해서 흥미도가 있고요. 요구도가 있어요. 학습 과정은요, 제가 여러분의 흥미를 이끌고 초성을 만들어서 여러분이 할 수 있게끔 욕구를 이끌고 신념을 이끌면요, 여러분이 공부를 하겠죠. 실천을 합니다. 이게 습득의 과정이에요. 예를 들어서 코로나 예방교육이야. 얼마나 그 중요한 일이에요. 포괄적이고 중요한 업무입니다. 교육의 목표는요, 결국 행동을 변화하게 하는 것입니다. 수험생에게 이 교육을 하는 목표는요, 합격시키는 것입니다. 담배 피는 사람에게 금연 교육을 하는 이유는요, 그 사람이 담배를 끊게 만들기 위해서예요. 결국은요, 지식을 알려주면 태도가 변하죠. 태도가 변하면 행동이 달라지는 거예요. 행동이 달라지면 인생도 달라지겠죠. 진행 방향이 국가고시에 잘 나옵니다. 보건교육의 진행 방향. 일단 쉬운 것부터 알려드리고 어려운 것으로 갑니다. 모든 게 똑같아요. 처음부터 어려운 걸 알려줬다면 여러분 간호조무사 학원 처음부터 그만뒀을 거예요. 처음엔 좀 쉽다가 점점 어려워지지 않았나요? 과거 거부터 알려주고요. 최신 것으로 알려줍니다. 구체적인 것부터 추상적인 것으로 가요. 구체적으로 알려준 다음에 추상적인 거. 아, 요렇게 안 하면은 미래에는 이렇게 될 수도 있어. 추상적으로 가요. 단순한 거 먼저, 복잡한 거. 직접적인 거 먼저, 간접적인 거. 친숙한 거 먼저, 낯선 것. 이게 맨날 돌아가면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직전에 단순한 것부터 복잡한 것으로 간다. 교육의 진행 방향이 나왔죠? 그전에는요, 쉬운 것부터 어려운 것 가르쳐준다. 이겁니다. 교육의 목적은요, 스스로 해라 이거예요. 지금 간호조무사 국가고시 6과목 모든 그 법들의 목적은요, 의료법도 마찬가지고요. 질병관리도 마찬가지고요. 국민들아 스스로 건강해라, 스스로 건강을 유지 증진해라 이겁니다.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증진해서 결국은 니네가 생명을 연장시켜라, 삶의 질을 올려라. 이게 모든 법의 목적이에요. 아시겠죠? 스스로 건강해라. 대상자들아 스스로 잔존 능력을 활용해라. 할 수 있는 건 해라 이거예요. 대상자는요, 지역사회 주민 전체입니다. 한마디로 그냥 대한민국 국민 전체라고도 말할 수가 있어요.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제가 아무리 좋은 걸 떠들어도 여러분이 이해를 못하면 안 돼요. 이해를 했으면 암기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공부하는 거지 저 혼자 해서 되는 거 아니에요. 항상 중요한 건 주민의 참여, 대상자와 함께 해라. 아시겠죠? 이해를 하게 해라. 그리고 여러분의 요구를 파악해라. 동기를 파악해라. 그냥 학원에서 줄줄줄줄줄 1부터 100까지 알려주는 거 물론 중요하지만 국가고시 막판에는요, 이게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초성 막 알려드리고 제가 막 이렇게 중요한 거 summary 해드리고, 이게 바로 주민의 요구 파악, 여러분의 요구 파악, 여러분의 동기 파악, 이런 것들이 가장 먼저 하던지 가장 중요하던지 항상 중심에 있어야 된다 이 얘기예요. 어려운 거 있어요? 이해되셨죠? 문제, 보건교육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보건에 대한 지식, 태도, 행동의 변화를 가져오게 한다. 지식을 알려주니까 여러분이 태도가 바뀌었어요. 행동이 변화됐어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죠? 그러면 합격하는 거예요. 교육은요, 결국 실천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문제, 보건교육을 실시할 때 파급 효과가 가장 크고 태도 변화가 잘 나타날 수 있는 대상자는 초등학생이에요. 어릴수록 말을 잘 들어요. 나이 먹은 사람들은 자기 고집대로만 합니다.
문제. 당뇨 환자에게 인슐린 자가주사 방법을 교육하기 전에 환자가 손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지 확인을 했다 하면 이거는 학습자의 어떤 준비 상태를 확인한 걸까? 몸이 멀쩡한지를 보는 거죠. 신체적인 준비다. 이런 게 국시에 나왔어요. 그냥 보기 5개 중에서 고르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보건교육 국가고시 문제 네 문제 중에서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게 바로 이것입니다. 실시 절차. 제가 교육을 할 때 어떤 순서로 교육을 하냐 이거예요. 도입, 전개, 결론으로 갑니다. 도입부는요, 여러분의 학습 동기를 높여주기 위해서 제가 일단 썸네일에다가 제 얼굴 막 예쁜 거 올리고요. 막 왕관까지 써요, 심지어. 왜? 여러분들이 그 학습 동기를 높여주기 위해서 클릭하고 공부해야 되니까. 아무리 제가 좋은 영상을 만들어놔도 여러분이 듣지 않으면 무용지물이죠. 안 그래요? 주의를 집중하기 위해서 제가 그렇게 과감하게 사진을 올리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도입부예요. 전개, 본론. 전개는요, 집중적으로 교육 내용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본격적인 교육이 이루어진다. 실질적인 교육 활동이 이루어진다. 이게 바로 전개입니다. 결론은요, summary 해주고 내용을 요약해주는 마지막 단계, 교육의 주요 개념을 요약해준다. 이렇게 모든 교육이 가는 거예요. 도입부에는 학생의 니즈를 끌어올리고 주의를 집중시켜서 학습의 동기를 준 다음에 전개에서 본격적인 그 내용을 다 풀어요. 실질적인 교육의 그런 내용을 다 풀어요. 여러분이 공부할 모든 내용을. 마지막에 내용 요약해주고 주요 개념도 요약해주고 정리해주는 단계이다. 이게 모든 교육의 실시 절차입니다. 여기서 도입, 전개, 결론 같은 말이요. 본론은 뭘까요? 본론이 본격적으로 활동하는 거잖아요. 이게 바로 같은 말로 전개고요. 종결이 결론이에요. 도입, 전개, 결론, 도입, 전개, 결론, 도입, 본론, 종결, 도입, 본론, 종결. 아시겠죠? 문제 낼게 맞춰보세요. 보건교육 시 교육자와 대상자들 간의 관계를 형성하고 대상자의 학습 동기를 높여줘야 되는 단계는 도입 단계이다. 문제, 폐암 사진을 보여주고 여기서 딱 끝났죠? 흡연의 위험성과 금연의 긍정적인 면을 인식할 수 있게끔 하는 교육 단계는 폐암 사진 도입부다 이거죠. 문제, 보건교육 과정에서 실질적인 교육활동이 이루어지는 단계는 전개 본론이죠. 문제, 본격적인 교육활동이 이루어지는 단계는 전개 본론이죠. 문제, 교육의 주요 개념을 요약해주는 단계는 종결 결론이죠. 이렇게 문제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나 한 달 이내에 담배 끊겠어. 어떤 단계예요? 준비 단계죠? 보건교육의 평가 방법 세 가지가 있습니다. 국가고시 정말 자주 나오죠? 교육 전에 하는 평가냐, 교육 중간에 하는 평가냐, 교육 다 끝난 후에 하는 평가냐 이거예요. 전, 중, 후. 이게 포인트예요. 교육 전에 하는 평가, 진단평가입니다. 교육 중간에 하는 평가, 형성평가예요. 교육이 다 끝난 후에 하는 평가, 총괄평가죠. 전진이 중형차 탄다. 요거 한 줄 암기할게요.
신화의 전진 아시죠? 과거 가수였죠? 교육 전에 하는 평가, 전진, 진단평가가 되고요. 교육 중에 하는 평가, 중형차, 중형차, 중형, 형성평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교육 후 끝나고 하는 거는 총괄평가, 이렇게 연결하시는데요. 진단평가는요, 학생 상대로요, 대상자의 특성을 미리 확인해서 그 사람에게 맞는 수업 전략을 마련하기 위해서 진단하는 평가예요. 이 학생이 내가 이 교육했을 때 흥미가 있을까? 잘 참여할까? 이해는 할까? 그럼 어떻게 수업을 만들어야 될까? 교육 전에 미리 테스트하는 게 진단평가예요. 막상 교육이 들어갔는데 이 학생이 지금 알아들었는지 이해 정도를 파악하고 내가 이렇게 교육하는 게 맞을까? 선생님이 학습 지도 방법에 대해서 한번 더 확인하고 못 알아들으면 교육 과정도 개선해보고 이런 것들이 형성평가입니다. 교육의 문제점을 파악해서 교육의 방법이나 내용을 개선하기 위해서 하는 평가입니다. 총괄평가는요, 교육이 다 끝났어요. 학업의 성취 수준을 달성했는지 확인하고 측정하기 위한 테스트인 거예요. 금연교육했으면 담배 끊었는지 확인해야겠죠. 이게 바로 총괄평가가 되겠네요. 교육 전, 교육 중, 교육 후, 전, 중, 후 이 세 글자를 기억하시고요. 진단평가, 형성평가, 총괄평가를 찍으세요. 전진이 중형차 탄다. 문제, 보건소에 비치된 팜플릿이죠. 소책자를 통하여 스스로 학습하는 보건교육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다수의 대상자에게 제공할 수 있어 경제적이다. 보건교육 후 학습 대상자가 성취 수준을 달성했는지 측정하기 위한 평가 유형은 보건교육 후라고 했어요. 후, 애프터. 교육이 끝난 후 총괄평가. 보건교육 도중, 중, 중형차 형성평가죠. 학습자들의 이해 참여 정도. 진짜 제가 이렇게까지 오도방정 떨면서 하는 이유를 여러분 아셔야 돼요. 학습자들의 이해와 참여 정도를 파악하고 수업 능력, 태도, 학습 방법을 확인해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한다? 결국은 도중, 중, ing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또 보건교육 진행 중, 중형차 형성평가, 교육의 문제점을 파악해가지고 개선하는 거 형성평가다. 초등학생에게 심폐소생술을 교육한 후에 평가 점수가 80점 이상에게 모두 수료증을 발급했다. 모두 주는 것은요, 절대평가예요. 간호조무사 국가고시 절대평가죠. 상대평가는요, 제가 잘하면 내가 못하는 거예요. 이 내신이 상대평가 아닙니까? 국가고시가 지금 오지선다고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합격률이 8, 90% 나오는 거지 상대평가면은 합격률 뚝뚝 떨어집니다. 신뢰도가 뭐예요? 동일한 대상을 동일한 방법으로 반복 측정했는데 같은 결과가 나왔다면 이거는 신뢰할 만하다, 평가 방법 중에 신뢰도인 거예요. 보건교육의 개념 중요하죠? 여러분, 보건교육이 와닿지 않으면요, 그냥 교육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보건자 빼보세요. 지금 귀간조 간호조무사 교육이라고 생각해 보자고요. 가장 중요한 거 뭐죠? 여러분이 이해를 해야 되고요. 여러분이 자격증을 따야 되는 니즈가 있기 때문에 이 교육에 대해서 흥미도가 있고요. 요구도가 있어요. 학습 과정은요, 제가 여러분의 흥미를 이끌고 초성을 만들어서 여러분이 할 수 있게끔 욕구를 이끌고 신념을 이끌면요, 여러분이 공부를 하겠죠. 실천을 합니다. 이게 습득의 과정이에요. 예를 들어서 코로나 예방교육이야. 얼마나 그 중요한 일이에요. 포괄적이고 중요한 업무입니다. 교육의 목표는요, 결국 행동을 변화하게 하는 것입니다. 수험생에게 이 교육을 하는 목표는요, 합격시키는 것입니다. 담배 피는 사람에게 금연 교육을 하는 이유는요, 그 사람이 담배를 끊게 만들기 위해서예요. 결국은요, 지식을 알려주면 태도가 변하죠. 태도가 변하면 행동이 달라지는 거예요. 행동이 달라지면 인생도 달라지겠죠. 진행 방향이 국가고시에 잘 나옵니다. 보건교육의 진행 방향. 일단 쉬운 것부터 알려드리고 어려운 것으로 갑니다. 모든 게 똑같아요. 처음부터 어려운 걸 알려줬다면 여러분 간호조무사 학원 처음부터 그만뒀을 거예요. 처음엔 좀 쉽다가 점점 어려워지지 않았나요? 과거 거부터 알려주고요. 최신 것으로 알려줍니다. 구체적인 것부터 추상적인 것으로 가요. 구체적으로 알려준 다음에 추상적인 거, 아, 요렇게 안 하면은 미래에는 이렇게 될 수도 있어. 추상적으로 가요. 단순한 거 먼저, 복잡한 거, 직접적인 거 먼저, 간접적인 거, 친숙한 거 먼저, 낯선 것. 이게 맨날 돌아가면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직전에 단순한 것부터 복잡한 것으로 간다. 교육의 진행 방향이 나왔죠? 그전에는요, 쉬운 것부터 어려운 것 가르쳐준다. 이겁니다. 교육의 목적은요, 스스로 해라 이거예요. 지금 간호조무사 국가고시 6과목 모든 그 법들의 목적은요, 의료법도 마찬가지고요. 질병관리도 마찬가지고요. 국민들아 스스로 건강해라, 스스로 건강을 유지 증진해라 이겁니다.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증진해서 결국은 니네가 생명을 연장시켜라, 삶의 질을 올려라. 이게 모든 법의 목적이에요. 아시겠죠? 스스로 건강해라. 대상자들아 스스로 잔존 능력을 활용해라. 할 수 있는 건 해라 이거예요. 대상자는요, 지역사회 주민 전체입니다. 한마디로 그냥 대한민국 국민 전체라고도 말할 수가 있어요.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제가 아무리 좋은 걸 떠들어도 여러분이 이해를 못하면 안 돼요. 이해를 했으면 암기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공부하는 거지 저 혼자 해서 되는 거 아니에요. 항상 중요한 건 주민의 참여, 대상자와 함께 해라. 아시겠죠? 이해를 하게 해라. 그리고 여러분의 요구를 파악해라. 동기를 파악해라. 그냥 학원에서 줄줄줄줄줄 1부터 100까지 알려주는 거 물론 중요하지만 국가고시 막판에는요, 이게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초성 막 알려드리고 제가 막 이렇게 중요한 거 summary 해드리고, 이게 바로 주민의 요구 파악, 여러분의 요구 파악, 여러분의 동기 파악, 이런 것들이 가장 먼저 하던지 가장 중요하던지 항상 중심에 있어야 된다 이 얘기예요. 어려운 거 있어요? 이해되셨죠? 문제, 보건교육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보건에 대한 지식, 태도, 행동의 변화를 가져오게 한다. 지식을 알려주니까 여러분이 태도가 바뀌었어요. 행동이 변화됐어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죠? 그러면 합격하는 거예요. 교육은요, 결국 실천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문제, 보건교육을 실시할 때 파급 효과가 가장 크고 태도 변화가 잘 나타날 수 있는 대상자는 초등학생이에요. 어릴수록 말을 잘 들어요. 나이 먹은 사람들은 자기 고집대로만 합니다.
문제. 당뇨 환자에게 인슐린 자가주사 방법을 교육하기 전에 환자가 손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지 확인을 했다 하면 이거는 학습자의 어떤 준비 상태를 확인한 걸까? 몸이 멀쩡한지를 보는 거죠. 신체적인 준비다, 이런 게 국시에 나왔어요. 그냥 보기 5개 중에서 고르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